한여름의 정적을 깨고 굶주린 여우 한 마리가 포도나무 아래에 멈춰섰습니다. 그 위엔 마치 신의 축복처럼 완벽한 보랏빛 포도송이가 매달려 있었죠. 여우에게 그 포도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과 생존을 증명할 거대한 성배와도 같았습니다. 여우는 도약했습니다. 근육은 팽창했고 시선은 오직 정점을 향했지만 중력은 무자비했습니다. 수십 번의 추락 끝에 여우는 깨달았습니다. 저 포도는 자신의 도달거리 밖에 있다는 잔인한 사실을요. 그 순간 여우의 뇌는 고통을 피하기 위한 아주 정교한 방어 기제를 작동시킵니다. 여우는 숨을 고르며 포도를 째려보았습니다. 방금 전까지 눈이 멀 정도로 갈구했던 그 가치를 단번에 쓰레기로 격하시키며 이렇게 내뱉었죠. <laughs> 내가 바보지. 저건 어차피 셔서 먹지도 못할 거야. 여우는 고개를 빳빳이 들고 마치 승리자라도 된 양 도도하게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정신승리라 부르는 비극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매일 현실이라는 거대한 나무 아래서 이 여우의 연극을 반복하며 삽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지부조화, 즉 내 욕망과 현실이 어긋날 때 발생하는 영혼의 균열을 메우기 위해 우리는 세상을 거짓으로 칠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들어가지 못한 선망의 직장, 내가 가지지 못한 타인의 부유함, 나를 외면한 차가운 인연들. 우리는 그것을 손에 넣지 못하는 순간 그 대상의 본질을 공격하며 자신의 무능을 취향이나 신념으로 포장합니다. 어차피 거긴 영혼을 파는 곳이야. 부자들은 모두 불행해. 그 사람은 속이 텅 비었을 거야. 라는 독설들은 사실 스스로에게 거는 비겁한 최면일 뿐입니다. 내 키가 작다는 열등감을 마주하는 것보다 포도가 시다고 믿는 것이 훨씬 저렴하고 편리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당신이 가짜 품격을 유지하며 멀어지는 그 순간에도 누군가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말없이 사다리를 가져옵니다. 당신이 자존심이라는 감옥에 갇혀 포도를 욕하는 동안 누군가는 그 달콤한 과즙을 삼키며 당신이 보지 못한 새로운 세상을 맛봅니다. 세상을 신포도로 가득 찬 불쾌한 곳으로 만들고 있는 것은 포도나무가 아니라 추락의 상처를 정직하게 마주할 용기가 없는 당신의 위선입니다. 이제 솔직해지십시오. 포도가 정말 신 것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영혼이 비틀린 것입니까? 사다리를 오르는 고통을 피하려다 평생을 굶주린 평론가로 남지는 마십시오. 진실은 대개 쓰디쓴 약과 같지만 잠든 영혼을 치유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 이야기들을 외면하고 다시 달콤한 거짓말을 찾아 떠나겠지만, 여러분이 아직 여기 남아있다면 그건 불편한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다시 잠들게 두지 마세요. 당신만의 사다리를 계속 만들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그리고 지혜로운 삶을 유지하십시오.